제가 경고를 선택한 이유는 밥그릇이 너무 크기 때문입니다.
아, 좀 많이 드신 거.
네, 우리가 중년 이후가 되게 되면은 평소 드시는 밥의 양에서 한 사분의 삼 정도로 밥의 양을 줄여서 드시는 게 좋습니다.
아.
아.
근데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제일 먼저 밥그릇의 크기를 줄이셔야 합니다. 똑같은 양의 밥을 먹더라도 큰 밥그릇에 먹는 것보다 적은 밥그릇에 가득 드시게 되면은 만족도도 훨씬 높고 배부른 느낌도 쉽게 들기 때문에 적은 밥그릇에 밥을 드시는 게 좋겠고요. 제가 이렇게 방송을 보니까 우리 김혜경 씨께서 아, 뭐가 많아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로 봐서 이제 밥의 양이 많지 않다고 생각하시는 것 같아서 저희 가족이 먹는 <laughs> 밥그릇을 가져와 봤거든요.
오, 오!
어, 정말요?
어, 그래요?
예. 이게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밥그릇이고, 예, 이제 저희 가족이 쓰는 밥그릇은 이제 이런 정도.
그렇죠. 그 정도는 되는데요. 어머.
어머머.
종지 아니에요, 종지?
<laughs> 저희 남편도 이제 팔십 킬로그램 훨씬 넘는 이제 건장한 체격인데요.
어머.
그래도 밥을 여기다 먹고 한 그릇 더 먹는 것보다는 여기에다 두 그릇을 먹더라도 밥의 양을 조절하기 위해서 작은 밥그릇을 사용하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.
아. 양념 간장.
야, 저건 장난이니까.
응, 응.
선생님, 그 보니까 밥그릇도 크고 아까 보니까 국그릇도 굉장히 크더라고요.
응.
손이 크시더라고요.
깜짝 놀랐어요. 난 냉면 그릇인 줄 알았어요.
어, 나, <laughs> 나는 근데 옛날부터 <laughs> 이 반찬을 놓을 때 큰 접시에다가 이렇게 반찬을 조금씩 놓는 게 너무 먹음직스럽고 맛있어.
아. 음.
그러니까 어, 보기도 좋고 그렇다고 크다고 그래서 거기다 꽉 채워서 먹는 게 아니에요.
저 그게 보기 또 저- 맛있게 보이거든요. 예.
그래도 많습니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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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예.
어쨌든 꽉 채워서 안 먹더라도 밥그릇을 조금씩 줄여야 된다는 거죠.
밥그릇 크기가 크기 때문에 그게 꽉 차지 않았어도 아마 일반 밥 공기에 담았으면 가득한 정도의 수준이었을 것 같거든요.
음.